해보자.
잘해보자.
그래 보자.
예.
노
파이팅.
노템인데?
노템이다.
뭔
이거 밟히는 판은 아닌 것 같아.
무조건 팀 걸린다.
나 걸어볼게.
응?
내가 걸리겠어.
나 올라가 볼게. 가봐.
이 사람 대시 없나 본데? 안 돼!
1, 2, 3인가? 아, 까비.
아비.
아. 말해볼래요? 미팅?
말.
말.
좋아, 좋아, 좋아.
야, 밟힌다. 밟히는 거 조심.
난 그런 걸 두려워하지 않아.
나 오른쪽, 오른쪽. 아, 오른쪽 간다니까.
어머, 사랑해?
아니.
아, 분노.
아니, 오빠 시체 뭐해?
너무 빨리 말해줬어.
어, 이러면 리탈 것 같은데?
네. 상대가 미치지 않은 이상 자기 팀을 리타시키진 않지 않을까?
아, 쟤네도 질겸일 수도 있잖아.
그런가? 나와, 인포스 자식아.
일단 뭐 난 한번 가볼게. 어, 쟤네 그냥 들어가잖아.
그렇네?
나는 리탈 듯?
나도 리타할 것 같은데?
음.
아우, 살았다.
그랬어? 오, 다행이다.
어, 꼴했어, 꼴했어.
그래도 은근히 많이 받았다, 이 정도면.
그럼 일단은 현재 꼴찌는 막인 거지?
<laughs> 아, 진짜 개짜증난다. 와.
그런 거 아니야?
아, 지랄 밟힌다, 얘들아.
챔피언네.
밟힌다.
나만 또, 씨. 어휴. 나만 그래.
내가 근데 얘네랑 할 때만 자꾸 이상하게 뜨냐?
그러니까. 아, 이 사람들 의심하고 싶은 건 아니지만.
아니야, 발사.
안녕, 얘들아. <laughs> 머리 됐어. 아, 펭귄!
나 첫 땅만 한다, 첫 땅.
야, 첫팽, 첫팽!
오케이.
어, 보름 안녕.
야, 날렸어, 날렸어. 어? 점프 씹혔어.
어, 그냥 다 올라가야겠다. 그냥 리듬 타고 와.
나 리스폰 탈게.
어.
음.
음.
나 대포 들고 있어.
나 분노야.
이런 간다.
앉아.
그지?
아, 그걸 몰랐어.
아, 자물쇠 날라가는데?
맞으면 맞았다.
3등 분노야? 4등 분노야?
오케이. 부서지가 아니라 버섯. 나이스.
네.
이거 좋구요.
이게 헝그리 정신이라고.
저 배고파야 게임 잘 돼.
아니야. 너무 배고파서 게임 안 돼.
어차피 샐러드라서 난 먹어도 배고파.
그러니까 샐러드 먹으면 좀 배고프겠다.
분노 걸었어.
나도 걸렸어.
근데 어제 술을 좀 많이 마셔서.
그냥 대충 편하게. 아이씨. 어, 한 명 끼었어.
이거 1, 2, 3 하고 재상이 알아서 올라오라 해야 할 것 같은데?
<laughs> 어, 알아서 올라갈게, 나.
음.
어, 상대 팀실, 상대 팀실.
어, 키보드 터질 것 같아.
어디 거기가 할 거야, 이 자식들아? <laughs>
이렇게 손가락 터질 것 같아 진짜로.
우선 떨어져, 아, 아니구나. 어. 녹였어, 변폭으로.
나이스.
바로 들어가도 되지?
들어가도 돼.
나이스.
나이스.
완전 엄청 올라왔어. 템 있어?
응.
아, 너무 급했다.
어, 이거 타버렸네. 괜찮아, 어차피 창만 아직 거잖아.
너무 급했다. 그러네.
상관없어요.
한 명 떨궜어.
나이스.
타타 아님.
아하. 그럼 블랙 엠맘, 그리고 뭐였지?
나 복동.
뮤지컬 복동, 우선 해달 2야, 해달이야.
나 해달. 해달 원.
둘 다야?
아, 하필 템투냐 유령 간다.
우와, 으아. 내 맘도 내 맘 어떤 건지 말해달래요.
리버스요. 아, 지랄 잠시만.
내 맘 리버스래요. 나 좀 청취 꺼내야 되나?
기다려야 되나?
좀만 기다려. 아, 씨발 기다려볼래?
많이 기다려야겠는데?
어, 타임 말해줘.
가도 되나?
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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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오케이.
리얼.
완전 랭길이잖아.
그니까? 아, 정령 끝나고 밥 먹어야겠다.
나 핑문 있음, 핑문 있음, 핑문 있음, 핑문 있음, 핑문 있음.
나 포기했어.
그럼 리스폰트 할게.
나 폭인데 어떡하지?
폭 먼저 해.
일단 핑문 써봐.
지금? 쉴드인데?
아, 얘네 쉴드야, 얘네 쉴드야. 1등은 쉴드라서. 어?
쉴드 풀었어, 일단. 어머, 사랑해?
뒤에 녹았어, 뒤에 녹았어.
나 맞췄어.
나도 맞았는데?
뭔가 우세훈이니 설마?
상대도 한 명 녹았어.
리스폰트 하고 와?
어,
우와, 야, 뭐야, 미친.
나 그냥 갈게. 문어 오는 것만 말 좀.
응.
응. 다 깐다.
어? 이거 네가 쏜 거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저거 순이래.
그래? 순위가 안 먹혔는데?
<laughs>
진짜로. 진짜, 진짜.
나 분노.
그래 믿어줄게.
부도가, 부도가, 부도가. 이거 그 인코스 감상 먼저 리스트 발판.
응, 나 분노야, 분노 괜찮아.
막았어, 막았어.
한명 쳤어? 어, 나 문어다.
갖고 놀아버려.
모든 지금 그거야, 분노.
아, 상대, 야, 문어 간다.
깜짝 뺄게, 캔슬해.
까비.
까비.
강 날린 거 누구냐?
나야.
문어 간다.
어?
캔슬해.
이거 들어가도 되는 거지? 아 그런 거였어?
내가 1등 해야 되는데.
미안해. 순위가 왜 그래?
그니까. 큰일 났네. 멍청이 안녕.
아니 나 자물쇠 맞음. 한류 있는데 끌게.
음.
응.
나 그냥 팅커벨로 날아갈게.
박대상 1등 해야 돼?
아.
좀 따라왔어. 얘네 막 펭귄 맞는다.
떴다.
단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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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령.
유로, 단체, 단유, 단유, 단유. 아니, 미친. 너도 막이야?
어, 씨발.
<laughs>
아,
어 저기 버섯 맞았다. 버섯 맞았다. 아!
나이스 팀실.
단유 간다.
슬기로 막히겠지? 그렇지.
나 분노야.
나 분노야?
18.
아 미안해.
됐다.
우리 등수가 큰일 났는데? 나 이거 좀 기다려야 되나?
그냥 가볼래?
8등이 좀 멀긴 하다.
우리 어차피 다 분노라서.
알았어.
음.
그냥 가도 돼.
완전 1등 했어. <laughs> 빨고, 빨고, 빨고. 나 문어 있어. 핑문 있어, 핑문.
아 같이 가버렸어.
어, 따갑게 지기래서 그냥.
아야.
음.
지금?
핑문이라고?
응. 쪼개는데 안 갔을 것 같은데?
어 핑문 증거란 것 같은데?
어, 내려갔다.
한 바퀴 돌아서 가겠다.
지름길에 깜상 조심.
몇 번째 몇 번? 아 지름길?
응, 그, 타고 밧줄 위로 올라가 버려, 그냥. 깜상 아직 안 사라졌어.
문어 간다.
오, 워키 캔슬했어.
깜상 안 사라졌어.
음.
어, 아 보조 간다.
나 오늘 쉴드가 왜 이렇게 잘 높지? 어디 갈 거니?
나 주문 있어. 나 주문 있어. 그냥 죽여버릴게.
깜상 안 쳐졌다, 아직도. 뮤지컬 조심해.
아 왜 이래 무서. 아! <laughs> 내가
어, 맞았는데?
뮤지컬인가 본데?
맞았는데? 얘들아 좀만
기다려야겠다.
어, 천천히 때려.
기다려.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.
기다려, 기다려. 상대 멀어, 상대 멀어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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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
아니 나 분명 피했다. 가자 가자 가자.
<laughs>
<laughs>
정말?
어, 이지다.
해밀.
왜 내 말을 안 믿어주는 거야?
아, 믿었다. 믿지, 믿지. 뭔 소리야. 아, 나 맵 보는 법을 몰라가지고. 나 문어 있어. 그냥 지금 쏠게. 에라이, 몰라. 이히.
더 안 좋아졌는데 수비가?
어머, 사랑해.
<laughs>
아니야, 너 1등 하는 게 중요해. 1등 해.
내 문어.
어, 좋았다.
나 팀실 있어.
써줘, 써줘, 써줘. 고마워.
좋았다.
내 문어.
나 또 간다.
아, 또 온다!
오, 나이스. 어.
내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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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꺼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휴.
아 씨발 나 녹았다.
<laughs>
나이스.
오, 좋았다, 이거.
상대 문어 상대 문어.
캔슬! 됐나?
제발.
안 오는데?
어, 어, 안 왔다.
안 간다.
안 간다. 그냥 아다리
Nice.
어, 이러면 1, 2, 3가?
좋았어.
Nice shot. 1등.
어? 아, 나 모르고 대포 눌러가지고 이거 역전당했다.
어? 어머. 쿠션 줄게. 미친 쿠션 어때?
미신 쿠션. 좋았다.
그러니까 내 맘 할 거면은 분사 먹고 왔어야 되는데.
다음 판부터 먹을까?
다음부터 먹자.
그래. 확실히 용기는 사람이 많다. 바로바로 잡힌다. 야, 머리 대줄게, 머리 대줄게, 머리 대줄게.
와, 회피 2연속 뭔데? 어, 안 보였네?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두 명은 왜 분노 안 쓰고 가? 안 쓰는 게 더 빨라?
아니 나 가면서 먹었는데 나는?
내가 뚫어줄게, 뚫어줄게. 다 없애잖아. 왼쪽, 왼쪽, 왼쪽.
헐 나 분노 못 모음. 레전드.
어, 이러면 오빠가 간다.
나 뚫어줄게, 나 뚫어줄게.
너무 대시 쓰지 마. 점대, 점대.
아, 대시 많아.
대시 많은데 왜? <laughs>
어? 이제 아끼는 중, 아끼는 중.
대시 많은데 왜 안 썼어?
아끼는 중, 아끼는 중.
오케이. 이거 우리끼리 꼬이면 안 돼.
왜 득탐하냐고요?
어.
앞엔 작거든요, 제가.
대시가 안 보여요 씨발.
제가 앞엔 작거든요.
아예 대시 없어요.
<laughs>
아 이거 그냥 분노 안 써야겠다.
그래, 노멀도 아닌데 뭘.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어머, 어머. 아, 두어 밟았어. 나 두어 밟았어, 두어 밟았어.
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.
<laughs>
어. 진짜 겁나 뭐라 하네.
아니, 너 먼저 뭐라 했어. 간다. 점프슛.
간다. <laughs>
<laughs> 나이스.
<laughs> 그 사람 그거 그냥 맨 밑에부터 슛 쓰고 올라오는 게 제일 빠름.
아, 그래? 알겠어.
어. 야, 노템이다.
안 막네 아무도.
노템인데.
노템이야? 오히려 좋은데? 상대 7, 6, 7, 8이거든.
노래 좋아.
한번 복구를 해볼까? 노템전? 밟히면 진짜 변수인데.
대표한테 참사지.
나 그럴까 지금 머리를 못 대겠어.
아니, 한번 대봐. 7, 8좀 멀긴 해.
얘 지금 일부러 안 뛰는데?
갑자기 제가 왼쪽으로 칙 확 꺾을 확률은?
어, 이거 어디야? 어, 깜짝이야.
제로.
어, 얘 실수했다.
문싸움 중요하겠는데, 이러면? 와, 다 따락따락 붙어가는 거 봐. 아, 피노키오 노템전 재밌다.
어, 이거 밀리겠다.
나 왼쪽
어, 뭐야 이거.
나도 왼쪽 갔어.
나이스.
와, 이거 1, 2등으로 가는 사람이 고통받는데?
대시가 부족하거든.
<laughs>
와, 어떻게 밀저가 아무도 없냐?
그러니까 착하네 사람들.
나 폭 조심.
오, 깜짝이야.
상대 한 명 녹았어.
너 대포 썼니?
뒤에 썼다.
있다.
깜짝한테 바꿔도 되겠는데?
음.
우와!
상대 녹였어?
마기님 말씀해 주셔서 저 깜짝 놀랐잖아요.
어, 이거 1, 2, 3, 4다.
네, 저 말하자마자 쓴 거예요.
저 깜짝 놀랐잖아요, 마기님.
제가 쏘기 전에 말했어요.
제가 진짜
네, 이거 딜레이 때문에.
반응 속도가 아니었다면 전 놓고 말았을 거예요.
전 배시가 없어서요. 슛 좀 쓸게요.
저도요? 문어
안
아, 문어 소리
가요.
돼!
들리는데?
문어 두 개 오는데?
아니, 하나 증발했어.
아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! 아, 큰일 났어, 큰일 났다, 얘들아, 큰일 났어!
아니, 알아서 오세요.
아, 씨.
<laughs>
아, 더
한
그럼 지게
무섭네.
명 총 먹으려는데?
금지라고 채팅 쳐. 어? 애들 날라갔다, 날라갔다.
지금 훔쳐봐.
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.
나 오른쪽, 나 오른쪽.
오른쪽, 오른쪽.
나 오른쪽.
내가 오른쪽이야, 이러면.
둘 다, 오른쪽 둘 다 막아. 나 왼쪽.
한 명
어머, 안녕?
야야야.
실패했다.
안녕, 안녕?
어, 우리 똑같이 갈 거야. 여기 둘 다 막혀 있다. 아니 뭐 둘 다 막혀 있어. <laughs> 아무나 아무나 떡쳐라.
아, 빨리 떡 좀 쳐, 누가. <laughs>
이게 나 하나쯤이야라는 생각이라고.
나 옷에는 걸어가면 떡 칠 줄 알았지. 근데 안 쳐.
아니, 쳤어. <laughs> 참나.
아 일부러 안 쳤잖아.
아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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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띵마당했어.
똑같이 똑같이.
두 번째, 두 번째?
그냥 처음부터 슈 써버려 그냥.
아니? 혼자인가?
이거 아니야? 그러니까 처음부터 쓰면 되잖아.
꼬려도 돼? 꼬려도 돼?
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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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나이스 1등!
나이스 1, 2등. 그냥 오히려 늦어도 상관없겠다.
맞아.
그냥 뭐 안 녹으면 돼.
맞아, 맞아.
아! 밟혔어.
해봤는데?
내려온다.
어, 맞을 뻔.
에 그렇게 해봐는 아니야. 내가 알아서 피해볼게.
밟히는 거랬지, 이거.
음.
팀워크면 안 되겠다.
나 맞았는데?
레전드. 나 맞았는데? 어, 얘도 맞았는데?
레전드.
어, 상대도 맞았다.
와 레전드.
레전드다, 너네.
<laughs>
어, 이 자식이 팀워 되려고. 야, 죽을래? 핫핑크. 너 일로와.
어, 뭐임? 왼손이 갑자기 좋아짐?
일로와.
나이스.
일로와, 일로와, 핫핑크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이 자식아.
와 나 아직도 노안됐어.
나이스, 망했다, 망했다.
핫핑크 팀워 걸었어.
오케이 가 가 가.
여기도 흑명 없지 않을까?
그럴걸?
인정. 내가 분노 채워드릴게. 어?
어머! 안녕하세요?
나 1팀, 1팀.
와 저 사람 저게 살았어?
나 분노.
어, 뭐임 분노참.
와 나 분노 1팀 모자란 것 같은데?
나도 곧 분노야. 분노 A.
나도 분노.
덤남님 안녕하세요.
같이 가요 헤임달씨.
같이 가져있는 씨. 뒤에 흑명이 올까요, 혹시?
<laughs>
아니요?
어, 나 문어 있어.
저한테 흥명 없어요.
우리 앞으로 그냥 문어 쏴버릴게.
안 싸도 돼요.
그래. 기다려야겠다.
아니, 가. 아, 박찬아 가만히 먹고 가, 좀.
아니, 내 문어!
어 핑문 있음 핑문 있음 핑문 있음 핑문 있음 핑문 있음 핑문 있음. 나
확인, 확인,
분노?
핑문도 있어 핑문도 있어. 그냥 쏴버려 그냥 쏴버려.
아, 확인, 확인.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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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, 가자.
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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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나 왼쪽 간다니까. <laughs> 어.
문어가 오지 않겠지? 그치?
어, 쳤다 안 맞는다.
가자.
아, 또 머리 받았어.
내가 라라라 그런가 본데?
그런 듯? 어? 나 그거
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, 방금?
나
어, 진짜 폭 쏘고 싶다.
어?
너무 아깝다.
5등이겠는데?
미안, 미안, 미안.
아, 폭 쐈으면은
아, 고마워.
축구 한번 쏴줄게.
어머어머, 놀래라. 있잖아.
인정.
호떡인데?
엠투?
템트네. 또 이거 분노 모아야겠는데?
자물쇠? 아니네. 자물쇠.
야, 밟힌다.
뭐 왼쪽으로 가세요.
밟히는 거지.
아, 뭐야.
나 노분 갈게.
그냥 분노 모으자.
나 분노 써야지.
근데 얘네 상대로 안 모아도 될 것 같기도 하고. 나 그냥 갈래. 나 쉴드 있어서.
어, 버섯 깔아야지.
내가 2등인데 깐다고?
안 맞겠지.
어, 안 맞았어. <laughs> 그 사이 지나갔어.
<laughs>
버섯 깔아야지.
어, 무슨 거 맞았는데, 뒤에? 어, 뒤에 분노다! 뒤에 분노해요! <laughs> 뒤에 분노해요.
어, 나 분노 맞을 듯?
아, 오세영부터 다 분노야, 우리.
어, 다행이다. 블랙이다.
점령전 10시까지요.
오케이, 내가 템바지 한번 해볼게.
좋아. 가보자고.
왜 난 대포가 안 뜨지?
<laughs>
이거 뭘까?
왜 난 안 뜨지?
<laughs>
아니, 그거 마귀.
뭔 소리야, 야!
아, 나 자물쇠 맞았어. 이거 단자야, 단자야. 조심해.
으악!
와,
어, 내 자물쇠 어디 갔지? 나 자물쇠 누구한테 날렸는데?
나스가?
아닌데? 뒤로 갔는데?
나 딱 맞았어.
이제 10시 반에 하려고. 블루 참여하는 거지.
나 핑계 날렸어. 안 맞았어.
더 이상 3판?
조금만 기다려, 조금만 기다려.
3판 남은 것 같은데? 꼴할 때 타이밍 좀.
가도 돼, 가도 돼. 들어가, 들어가.
제상어?
어? 아, 좀 더 길어진 거지. 혹시 모르니까.
<laughs>
아, 혹시 모르니까 좀 더 길어진 거지. 뭔 소리야.
맞지?
어, 나 4등인데?
나 분노
아니. <laughs>
내 팽님 왜 우세한다, 이거?
단유 아니네요. 어, 쟤 단유 받고 지금 해롱해롱 하고 있음.
인정.
유령 하나 더.
아, 단잠 맞으면 어찌 사고긴 해.
어, 드디어 대포가 떴어. 근데 이 맵은 단전 맞아도 괜찮아.
여기서 변폭 터질 일이 없으니까 너무 좋다.
한 잔, 한 잔. 아니네, 단유네. 자물쇠 나만 맞았구연.
<laughs>
어, 먹구름, 먹구름, 먹구름.
어, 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형이랑 같이 맞았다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아, 나 왜 자꾸 발판을 피해가냐?
나 어차피 이거 분노야.
이거 저거 막대기 맞지?
어디가?
캔슬 되는데.
아, 캔슬 돼?
응.
원래 두더지 있었는데 두더지 말고 딴 거 먹어서.
오른쪽 두더지.
나 반전.
슉.
그냥 불 캔슬 계속해.
그래야겠다.
뭐야?
어, 유령 캔슬 됐죠?
올라올 수 있어, 마귀?
한번 해볼게.
해볼게? 불안한데? 좀 기다리자.
이거는 여기다! 아이씨.
응, 아닐까? <laughs>
오른쪽 두더지. 아, 까비, 마귀님.
제가 유령 3번 쓰고
아, 마개시치 뭐함?
근데 진짜 혼자 뭐해?
반전 3번 쓰고.
아, 마귀시치.
걔 즐거웠다.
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저 한 번 리타하고 7,900이요, 완전.
그럼 오늘 잘하긴 했어.
근데 망토는 모르겠어요. 연기는 세가지고. 뿌링.
소링.
수고했어, 수고했어, 수고했어.
고생했어.